안녕하세요. 쉬잇와이의 산부인과 전문의 의사언니 김지연입니다. 이번 시간의 주제는 소음순 성형인데요. 최근에 소음순 성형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늘었어요. 제가 소음순 성형을 했던 초창기에는 솔직히 소음순 성형이 뭔지 모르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요. 카페 같은 데는 아예 후기 같은 것도 없어서 소음순 성형에 대한 정보를 아예 모르고 아예 병원에서만 다 듣고 오셨던 분들이 많았는데, 최근에는 카페에서도 굉장히 활발하게 얘기를 하고 커뮤니티 상에도 자기들끼리 얘기를 하거나 환자들 간의 정보 교류가 굉장히 활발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저한테 온갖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떻게 다른 방법으로 수술을 하는지, 혹은 대중적으로 어떠한 수술 방법들이 있는지, 그리고 소음순 성형을 하려고 고민했을 때 반드시 고려해야 할 상황, 이걸 내가 해야 하는지 하고 후회하진 않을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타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음순 성형을 고민하실 때 다들 일단 내가 크고 불편하니까 무조건 고민을 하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저는 당연히 하는 것을 굉장히 강추합니다. 그런데 나는 솔직히 불편한 거 없어. 그냥 일상생활도 괜찮아. 하지만 내가 갔던 산부인과 선생님이 염증 이것 때문에 걸리는 거예요. 환자분 만성염증은 이것 때문이고요. 질염 이거 이대로 두면 질염 걸려요. 큰일 나요. 뭐 이렇게 겁을 준다던가, 이거 소음순 이거 문제예요. 이거 너무 커요. 막 이런 얘기를 했다던가, 나는 괜찮은데 병원에서 이런 얘기를 듣고 결심을 하셨다? 이런 분들은 저는 솔직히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는 돌려보낸 적도 있어요. <laughs> 환자분이 불편한 게 없대요. 그런데 다른 병원에서 잦은 질염으로 고생을 하니까 환자분 소음순 때문이니까 수술을 하세요 라고 말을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수술을 안 하고 환자분이 저희 병원에 오셨었는데, 제가 봤을 때 그렇게까지 크진 않았지만 수술을 했을 때 작아지는 사이즈는 맞아요. 하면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환자분은 불편한 게 없대요. 그러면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증상에 맞춰서 나는 예뻐지고 싶어 이런 욕구가 있거나 나는 일상생활에서 불편해 이러한 게 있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하는 걸 추천드리지만, 이 두 가지가 아닌 다른 이유 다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여기 되게 중요하고 예민한 곳인데 이렇게 수술, 막 칼 이런 거 해도 될지 이런 고민들을 당연히 많이 하시게 되거든요. 여기서 생기는 가장 흔한 부작용은 출혈이에요. 수술을 했는데 갑자기 몇 시간이 지나거나 며칠이 지나서 피가 그냥 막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제가 레지던트 때 응급실에서도 몇 번 본 적이 있고 실제 저도 몇 년에 한 명 정도는 경험을 하기도 하거든요. 이런 경우는 좀 부위의 특수성 때문인데요. 우리가 잇몸처럼 소음순도 점막이에요. 그래서 혈관이 굉장히 많아요. 건들기만 해도 피가 엄청 나거든요. 왜 우리 치실만 해도, 치간칫솔만 해도 피 나잖아요. 소음순도 바늘만 살짝 찔러도 피가 줄줄 나요. 그런데 그 중에서 딱 동맥이 지나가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술할 때 그 동맥들을 다 찾아서 결찰을 하고 수술이 마무리가 되는데 간혹 안쪽에 숨겨진 동맥이 있었던 거예요, 누군가가. 그러니까 이게 수술 중에 발견이 안 되면 그게 있는지 없는지 모르잖아요. 수술할 때는 막 부어 있고 커져 있었는데 이제 자르고 조직이 이동을 하면서 그 숨겨져 있던 동맥이 스물스물 기어 나와서 피를 빵 터트리는 그러한 케이스인 거죠. 이런 경우에는 갑자기 피가 막 나게 돼요. 하지만 생명에 지장이 있거나 후유증을 남기지 않습니다. 놀라지 말고 병원에 가셔서 다시 봉합을 하면 되는데, 이런 경우는 저희 병원에서 수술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수술 직전에 상세하게 설명을 드려요. 어쨌거나 이러한 출혈 같은 게 생길 수도 있다 라는 거. 하지만 이거는 금방 해결 가능한 부분이잖아요. 두 번째, 수술 부위의 벌어짐입니다. 수술 부위가 벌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수술 부위가 벌어지는 이유는 마찬가지로 <laughs> 부위의 특수성 때문인데요. 우리가 이런 데 상처가 나면 반창고를 붙일 수 있잖아요. 그리고 조심한단 말이죠. 씻지도 않고 여기를 문지르거나 닿게 하지 않으려고 굉장히 조심하는데 소음순은 그게 불가능해요. 항상 쓸리죠. 걷기만 해도 속옷에 쓸리죠. 소변 보죠. 닦아야 되죠. 씻어야 되죠. 어쩔 수 없이 상처 부위를 계속 만지고 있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풀려서 상처가 벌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성형수술이다 보니까 굉장히 가는 실로 봉합을 해요. 그런데 자꾸 건드려지니 이 실이 풀려버리는 거죠. 이런 경우가 가끔 생길 수 있지만 역시 해결 가능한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른 신체 어디 수술 부위보다 수술 부위 벌어짐이 사실 제일 많은 부위 중에 하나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전에 친구가 다른 병원에서 페이닥터를 하고 있는데 나한테 야, 그 수술은 너무 어려운 수술인 것 같아. 막 그래서 내가 왜? 그랬더니 매일 재수술하러 온다고, 환자들이. <laughs> 몽땅 다 재수술을 하러 온다. 우리 10명 수술하면 10명이 재수술을 하는 것 같아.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다 벌어져서 그렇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수술을 하는데? 라고 물어봤더니 그 방법이 제일 잘 벌어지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아, 너희 대표 원장님이 좀 잘 벌어지는 방법으로 수술하고 계신 것 같아 라고 말을 해줬었거든요. 그래서 수술 방법에 따라서 그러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서 그런 거는 좀 확인을 해보시지만 그래도 생겼을 경우 당연히 해결 가능한 부분이고요. 저도 어쩌다 한 케이스씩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 역시 별 문제 없이 잘 해결을 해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런 거를 알고 수술을 하셔야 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나는 피가 날 수도 있고 수술 부위가 어쩌다 벌어져서 다시 재봉합을 할 수도 있어 라는 것까지 염두에 두고 수술을 결정을 하셔야 하는 게 당연히 맞습니다. 막 저희는 그런 거 없어요, 다 괜찮아요? 말도 안 되죠. 거짓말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모양을 많이 만들고 잘 하면 할수록 건드리는 게 많아서 이런 문제가 생길 확률이 조금 더 생길 수가 있는 건데, 이런 게 진짜 1도 없다. 우리 병원은 수년간 한 케이스도 없었어. 개원 이후로 이런 게 한 케이스도 없었어 라는 것은 거짓말이거나 제 생각엔 그냥 단순 절제만 하거나 그냥 한 군데만 딱 자르고 그냥 길이만 딱 자르고 딱 꿰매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없어요. 그렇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의사 언니 한마디. 모든 수술은 부작용 합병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음순 성형 후 문제는 병원에서 다 해결 가능하니까 놀라지 마시고 얼른 병원으로 달려가세요. 입니다.